요네즈 켄시는 처음부터 유명했을까? 지금은 일본을 대표하는 아티스트 요네즈 켄시. 어릴 때 입 주변에 큰 상처가 생기는 사고 후 귀신이라 놀림받으며 왕따를 당하던 그는 내성적인 아이로 자랐고 미술과 음악에 빠져 혼자 음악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켄시는 컴퓨터로 곡을 만드는 법을 알게 된 후 하치라는 이름으로 보컬로이드 곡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마트료시카, 도너츠홀 같은 곡들이 히트하면서 보컬로이드 팬들 사이에서 유명해졌죠. 자신감을 얻은 켄시는 보컬로이드가 아닌 자신이 직접 노래를 부르기로 결심하고 본명 요네즈 켄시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때 발표한 첫 정규 앨범 다이어라마는 작곡부터 아트까지 켄시가 전부 혼자 작업한 결과물이었어요. 다이어라마는 오리콘 주간 차트 육 위까지 랭크되는 등 인디 앨범으로서는 좋은 성과를 거두었죠. 하지만 메이저 시장에서의 인지도는 키우지 못했습니다. 켄시는 완전 무명이었고 공연도 라이브도 하지 않았고 얼굴도 공개하지 않은 데다 인디 레이블의 한계까지 있었죠. 음악의 방향성도 독특했죠. 하지만 그 음악성이 오히려 켄시의 대중적인 인지도를 높였는데요. 대형 레이블인 소니 뮤직의 Reissue Records와 계약을 맺고 발매한 양키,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오에스티를 거쳐 마침내 레몬이 폭발적인 인기를 끌면서 국민 아티스트 반열에 들어서죠. 일본 음악 차트에서 역대 최장기간 일 위를 유지한 음악답게 켄시의 인기는 하늘을 뚫고 올랐습니다. 곧 내한 공연을 시작하는 요네즈 켄시, 그의 다음 음악이 기대되네요.